미소가 아름다운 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날씨도 많이 더워졌고요. 또 제주도부터 장맛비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되어져서 또 비가 오게 되면 조금 시원하고 이런데요. 원래는 어느 때보다도 더 덥고 힘든 그런 시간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건강 잘 관리하셔서 어, 여름 잘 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찬 거 이런 거 좀 피하시고 매지근한 물 또 따뜻한 물 이렇게 많이 마시면서 건강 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 제가 재미난 자료가 있어서 음, 책을 읽다가 이제 오늘 발췌를 하게 됐고요. 요 내용이 상당히 사실은 중요한 내용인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그런 관심을 가지지 않는 부분이기도 해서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드리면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 가정에 현재 요양원이라든지 연세가 많으시거나 편찮으셔서 음, 중환자실이라든지 또 병원에 계시는 그런 분들이 계신가요? 어, 그런 분들이 계시면 한번 잘 보시면 오늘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어, 시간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일본의 사례를 보는 구강 케어의 중요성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텐데요. 그 흡인성 폐렴, 오연성 폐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 음식을 먹었을 때 이 힘이 부족해서 이 음식 자체가 제대로 씹어지고 이게 이제 위로 식도로 해서 위로 넘어가서 소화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 기능들이 떨어지고 입안에 세균들이 많이 자라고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구강 건강이 나쁘기 때문에 어, 생기는 문제와, 그리고 거기에 또 음식이 이 식도를 통해서 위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관지 쪽으로 넘어갔을 때 생겨지는 어, 폐렴을 통칭해서 오연성 폐렴, 흡인성 폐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대부분 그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중환자실에서나 이렇게 돌아가시는 직접적인 원인을 보면 대부분이 폐렴으로 인한 증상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폐렴으로 돌아가시게 되는 여러 가지 또 이유들도 있겠지만 결국은 구강 내 세균, 그리고 구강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생겨지는 그런 문제, 어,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른 입으로 인한 불량한 구강 건강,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연세가 드시게 되면 아무래도 그 위, 입 속에 있는 침이 결국은 분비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요. 침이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결국은 여러 가지 음식을 삼키는 기능들도 줄어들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결국은 약하게 되거든요. 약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이거 씹어지는 기능들이 제대로 되지 않고 약하면 구강 내에 잔여 탄수화물이 증가해서 결국은 입속에 세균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 증가한 세균들이 폐로 흡인이 일어나서 문제가 일어나는 그런 형태를 흡인성 폐렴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염성 폐렴이면 뭐냐 하면 음식물 타액 등이 어, 기관으로 잘못 넘어가서 폐에 염증을 일으키는 증상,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고령자 사망 원인의 상위권을 차지한다. 팔십오 세, 팔십구 세는 고령자는 사 인 중에 삼 위, 이렇게 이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일본의 요양원 사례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초고령 사회 일본이 사는 법, 이렇게 해서 이 책을 제가 참고를 했고요. 후쿠오카시의 공공요양원 마나하우스가 추진하고 있는 입주자 구강 케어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 식사 후에 칫솔질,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죠. 그런데 결국은 어, 우리 요양원에서 제대로 관리가 되어지지 않거나 또 본인이 게을러서 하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그리고 구강 케어 십 분 정도를 하게 됩니다. 양치는 올바른 양치를 세 번 하시면 되고요. 구강 케어로는 칫솔이나 스펀지, 스펀지 가지고 혀, 구강 내 오염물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고요. 그리고 양손으로 구강 내 그리고 구강 근육들을 마사지를 해주는 그런 훈련으로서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리고 식후에는 틀니를 세정해 주는 거. 한 군데에서는 홋카이도라는 무란도시에서 후나이, 후나미모리 요양원에서 식사 후에 칫솔질을 세 번에서 네 번 구강 케어해 주는 거. 요 경우에는 치과 의사가 방문을 해서 진료를 격주로 실시해 주고 또 매주 치과위생사가 방문해서 구강 케어 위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자한 고령자들은 매주 한 번씩 프로그램의 구강 케어를 받고 있는 형태가 되고요.
그 전 단계에서 받던 그 케어 같은 경우에는 어, 교육을 시켜주고 거기 자체 내에서 하게 하는 형태, 어, 이런 형태로 진행을 했었는데 정말 상당히 효과가 컸던 게 뭐냐 하면 프로젝트 결과로는 어, 실시 전에는 입주자 연간 병원의 입원 일수가 천삼백십 일이었는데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이 년이 지난 이후에 입원 일수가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구강 케어를 적극적으로 실시해서 입주자들이 먹는 힘을 회복했고 덕분에 영양 상태가 좋아졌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고요. 결국은 이 그만큼 건강해졌기 때문에 어, 우리의 모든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돌아감으로 인해서 그런 흡인성 폐렴이라든지 이런 원인을 제공하는 것들을 많이 없애준 어, 그러한 덕분으로 어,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그냥 전신질환에 대한 예방수칙도 조금 살펴보면요. 올바른 칫솔질을 잘하는 게 굉장히 사실은 중요합니다. 어, 우리 치아를 오랫동안 정상적으로 지키는 것 제일 일 번이 무조건 양치질입니다. 양치질을 잘 하시면 입속에 세균 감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지를 않고 그러면서 치아가 튼튼하게 오랫동안 보관이 될 수 있는데요. 그게 되지 않고 입속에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게 되고 거기로 인해서 세균들이 모여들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충치도 발생하고 그리고 결국은 잇몸에 치석들이 끼, 끼게 되고 치아에, 그래서 치석이 세균 덩어리니까 결국은 잇몸 뼈를 녹게 해서 치아가 흔들리고 빠지게 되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는 걸 보통 풍치라고 그냥 표현하고 말지만 그 풍치는 전부 다 스케일링하고 잇몸 양치만 잘하면 거의 다 회복이 될 수 있고 그 관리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불소가 들어있는 치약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굉장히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이번에 저희 미보포르테 치약 같은 경우에 불소를 많이 함유해서 치료 효과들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치약입니다. 어, 구강관리용품을 잘 사용하자. 나이가 들수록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제 치아 보철을 많이 하게 되고 임플란트라든지 또 틀니 이런 걸 많이 활용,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식물이 끼거나 문제가 생길 확률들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옛날에는 양치질만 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치아 사이가 넓어져서 음식물들이 많이 끼고 잘 빠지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음식물이 고여서 피가 나고 아프고 문제가 생기는 거, 그런 경우에 구강세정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치간 칫솔, 칫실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해서 정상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기검진 및 스케일링 꼭 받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어, 일 년에 한 번씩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스케일링은 보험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얼마 돈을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건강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기검진 꼭 받으시고 스케일링 잘 받으시고 어, 그러시면 되겠고, 집에서는 양치질 잘 하시고, 그리고 당류 섭취를 좀 제한하자 말씀드리는데요. 결국은 양치질을 해놓고 하기는 세 번 하는데 그 사이 양치질 해놓고 바로 그냥 과자를 먹는다든지 또 여러 가지 이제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결국은 입속에 그 머무는 시간들이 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체크하시고 양치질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연 금주, 뭐 항상 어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잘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여러분들 한번 퀴즈 한번 풀어보시죠. 오늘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박은서 강사님, 치아 건강하게 올바른 칫솔질, 네, 감사합니다. 예. 김명호 목사님, 화창한 날씨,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어, 좋은데 이제 굉장히 날씨가 이제 더워지겠죠. 어, 건강 조심하시고. 진재근 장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강영미 실장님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최현주님 안녕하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예, 좋은 아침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진 대표님 좋은 아침입니다. 빵과 과자도 좋아하고 사례도 잘 들리는데 조심해야겠네요. 예, 아버님 마지막 병원에 계실 때 건강 상태 생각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상당히 어, 중요한 어, <clears throat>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깜짝 퀴즈 한번 풀어보시죠. 보셨으니까 쉽게 푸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일본의 요양원에서는 오연성, 어디 흡인성 폐렴이라 그럽니다. 제로 프로젝트로 구강 케어에 힘쓰고 있다. 예, 그렇죠. 성공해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구강 케어로 구강 내 근육을 키우고 먹는 힘을 키워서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노인은 특히 오연성 폐렴을 조심해야 돼. 구강 내 세균이 폐로 들어가지 않게 케어해줘야 돼. 그렇죠? 노인은 하루 한 번 양치질 구강 케어해주면 돼. 그렇죠? 안 되죠? 하루에 세 번씩 꼭꼭 구강용품들 잘 사용하고 관리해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는 것 때문에 장비를 엄청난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었습니다. 했고 지금도 이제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의료법상 어, 치과에서 외부 의료기관에 나가서 이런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구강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지금 다 그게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그걸 위해서 이동식 진료 장비를 벌써 오래전에 십여 년 전에 개발을 했었고, 그 개발한 장비를 가지고 외국의 의료봉사라든지 지역에서 또 관공서와 협력할 때, 그럴 때 이제 잠깐씩 사용하는 그런 장비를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또 그리고 외국의 수출이라든지 이런 걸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현재 요양원이라든지 요양병원에 이런 제도들이 도입이 되게 되면 흡인성 폐렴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 어르신들의 삶의 질 굉장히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가 나게 정말로 올릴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요. 어르신들이 요양원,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나 또 집에서 활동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살펴보면요. 그런 분들이 치과에 오시거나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되면 구강 상태가 정말 형편없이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구강 케어만 잘해주시면 하루에 세 번 지금 정말 양치질 잘 신경 써서 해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털리를 깨끗하게 닦고 세척해 드리는 일, 그 다음에 이제 구강 내의 마사지라든지 기본적인 기능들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하면 되니까 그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얼마만큼 해드리냐에 따라서 건강하게 계실 수 있고, 또 그 병원에 계시더라도 요양원에 계시더라도 그 건강한 삶들을 분명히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그 부분을 누가 감당해야 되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결국은 정부에서 재정적인 지원, 보험 진료라든 재정적인 지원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과연 그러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그 부분에 관련돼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옆에 계시는 경우에는 가족들이 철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써서 관리를 해드리고, 그리고 옆에 이제 요양보호사가 있는 경우에 그분들한테 잘 말씀을 드려서 그거에 대한 중요성들을 말씀을 드리고 해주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한번 권해 보시고, 좀 잘 옆에서 이렇게 인사도 잘 하시고 하셔서 정말 그런 관리들을 잘 해주실 수 있도록 어, 해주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일반적으로 옷을 갈아입혀 드리거나 뭐 이런 거는 쉬운데, 사실은 구강 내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사실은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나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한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 주위에 그런 환자분들이 계시는 분들은 신경 쓰셔서 꼭 명심하시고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나요? 어, 제가 방송한 내용은 미보치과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페이스북 치아로 전하는 사랑, 인스타그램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구강용품은 어, 네이버의 치사한몰, 쿠팡에 가셔도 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강용품만 잘 사용해도, 그리고 양치질만 잘해도, 일 년에 한 번씩 구강 건강만 잘 체크하셔도 굉장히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행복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